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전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오늘도 구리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사장님! 아, 오랜만이세요. 네네네. 자, 오늘의 첫 곡 들어갑니다. 거북이의 어깨 쫙! 듣고 오실게요. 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 첫 곡 거북이의 어깨 쫙 듣고 오셨습니다. 아, 지난 이월 사일이 입춘이었고요. 아, 삼월 이십일일 지난 또, 어, 이십일일이 낮과 밤의 길이가 같다는 춘분이었죠. 근데 실질적인 봄의 느낌은 백 퍼센트 느껴지지 못하고 있는데 또 오늘 아, 그 오면서도 쌀쌀한 느낌이 있었지만 그래도, 어, 춥지는 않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 아마도 이 장기간 이어진 코로나십구와 대선 이후의 다양한 상황들이 뭐 함께하고 있어서 그렇지 않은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예, 그래도 이 확실히 변화를 느끼는 것들 중에 하나는 이 옷차림의 변화이죠. 예, 아직은 아침 저녁의 기온과 한낮의 기온차가 커서, 어, 겉옷을 챙겨야 할 때지만, 아, 가벼워진 옷차림으로 산뜻한 봄의 기온처럼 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 거기에 이 활짝 핀 꽃들의 향연이 함께한다면 더욱더 좋겠지요. 이 가벼워진 옷차림에 우리의 어깨도 가볍게 쫙 펴고 봄들, 봄, 봄꽃들의 향연에 발맞추어서 하루하루 또 힘차게 걸어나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으로, 어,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힘차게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두 시부터 세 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입니다. 자, 구리보물섬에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죠. 음, 첫 번째 코너는 돛을 올리고입니다. 돛을 올리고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엑스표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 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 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어, 찍어주는 시간이고요. 그리고 또 이 시간에 또 특별히 또 함께하는 시간이 있죠. 같은 멜로디인데 부른 나라와 가사가 다른 노래로 어, 함께하는 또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망찬 골목길, 음악길, 숨어있는 보물들의 자리를 콕콕 잡아, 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이죠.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그리고 더불어 시대별 함께하고 있는 또 어, 노래들 듣는 코너이죠. 어, 드라마에서 찾아진 그리고 영화에서 함께한 에, 그런 또 노래들로 여러분들 보물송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연과 함께 또 어, 함께 할 테니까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또 어, 연락 주시기 바라겠고요. 어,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어, 또 인터넷을 통해서 또 들어오시면은 어, 그리고 또 이 컴퓨터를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어, 홈페이지에서 음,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서 구리전통시장 어, 검색하셔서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함께 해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어, 문자 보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호 저장시켜 놓으시면 카톡 하시는 모든 분들 구리 라디오로 친구 맺기 또 하실 수 있으니까 장문의 메시지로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로도 함께 하실 수 있는 카카오톡 친기, 친구 구리 라디오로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고요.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 우리들의 본격적인 보물향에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있잖아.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요, 어, 페퍼톤스의 공원여행이었습니다. 봄이 오면 봄이 오는 곳에 이 만물이 그 태동하게 되죠. 이 가장 눈에 띄는 모습은 이 사람들의 가벼운 옷차림 그리고 못 돌, 어, 돌림이 아닐까 싶습니다. 못놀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 올봄에도 여지없이 코로나십구로 함께하고 있어서요. 우리들의 움직임이 조금은 조심스럽죠. 하지만 이 만물이 태동하는 이 봄에 함께하고자 하는 우리들의 이 꿈틀거림 또한 예, 봄이 어, 아유 반갑습니다. 새싹이 올라오는 것처럼 참을 수가 없습니다. 어, 선선해지고 있고 그리고 또 산뜻해지는 봄의 느낌 받고자 어디든 떠나고 싶은 분들 많으실 텐데요. 먼 곳도 좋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구리에도 예, 뭐 듣고 오신 노래처럼 노래 제목처럼 공원 여행을 알차게 떠나볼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구리에는요, 어, 크게 이 구리 한강시민공원 그리고 장자호수공원 구리 왕숙체육공원, 아차산 해맞이공원, 이문안 호수공원, 인창중앙공원, 구리역공원, 갈매중앙공원 등등 크고 작은 공원들이 이게 우리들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또 어, 그리고 또 멀어도 삼십 분밖에 안 걸리는 그런 곳에서 왕래할 수 있는 공원들이 곳곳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뭐 구리시에 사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이 주변 지역에 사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또 이 몸의 건강과 마음의 위안을 또 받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지구촌 안팎으로, 대한민국의 안팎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 마음 같지 않은 그런 상황들이 많지만요. 지치고 힘들 땐 구리시와 함께하고 있는 우리들의 공원들에서 힘을 또 충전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그런 마음을 가져보면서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힘차게 첫 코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자, 구리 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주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인데요. 구리시 안전총괄과에서는 재난 취약가구 안전환경 정비사업 신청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사업 내용은 가스 안전점검, 노후시설 정비, 가스 자동 차단기 설치, 단독 경보용 감지기 설치, 휴대용 간이소화기 설치이고요. 신청 대상은 기초수급자, 차상위 계층, 장애인, 다문화 가족, 한부모 가족, 청소년 가장인 세대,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시민으로서 친족 등이 함께 거주하지 않는 노인 세대가 되겠습니다. 신, 신청 기간은요, 음, 요, 시간이 별로 없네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 내일 금요일까지이고요. 신청 방법은 관할 동행정복지센터 방문 후 지원 신청서 작성을 해주셔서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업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구리시 안전총괄과 공삼일 오오공 팔구사칠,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팔천구백사십칠 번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에는 그 구리시에서는요, 임산부 코로나십구 신속 항원검사 키트 지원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까지이고요. 지원 대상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현재 외국인을 포함한 구리시 거주 임산부이십니다. 비참 서류에는 임신 확인서, 임산부 수첩 외 초음파 사진 등이고요. 키트 배부 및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거주하고 계신 주소지 동행정복지센터 공삼일 오오공 이육공일에서 팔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이천육백일 번에서 팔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 주거하고 계시는 동 행정복지센터로 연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환경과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전기자동차 보급사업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사업량은 전기승용 백사십구 대, 그리고 전기화물 칠십오 대로 총 이백이십사 대이며 지원금액은 승용 최대 천백만 원, 화물 최대 이천사백팔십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신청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이고요. 지원 대상은 신청일 이전 삼 개월 이상 구리시 거주자 및 법인 기관 사업장이라고 합니다. 신청 방법은 판매점을 통한, 통한 신청서 접수로 이루어지고요. 보급사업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구리시 환경과 공삼일 오오공 이칠오육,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이천칠백오십육 번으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은 뭐 세 가지 소식 알려드렸는데요. 그거 알맞는 부분 있으시면 모든 분들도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어, 두 곡 듣고 다음 코너로 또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박경희의 저꽃 속의 찬란한 빛이, 그리고 그 전에 들으신 노래도 박경희의 머무른 곳 그 어딜지 몰라도 였습니다. 이 박경희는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경상남도 창원시에서 태어나서요. 천구백칠십사 년 제일 회 한국가요제에서 저꽃 속의 찬란한 빛이를 부르며 혜성처럼 등장을 해서 연예계에 데뷔를 하게 되지요. 음, 이후 일본 도쿄 야마하 국제가요제 입상을 하게 되고요. 도쿄가요제 동상, 아, 티비씨 세계가요제 최우수상 가창상을 받으며 국제가수제, 에, 국제가요제 전문가수로 이름을 날리게 됩니다. 아, 연예계 활동이 한창이었던 천구백구십삼 년 남편을 이게 사별하게 되고요. 이십여 년간의 가수 생활을 접은 그 박경희는요, 경남 창원, 마산, 김해 등지에서 주부를 대상으로 그 노래교실을 운영하게 되는데요. 아, 노래교실 운영하면 종종, 음, 이천 년대 초, 아, 가요 무대를 통해 방송활동을 또 이어가게 됩니다. 예, 하지만 지병인 패혈증과 신장질환으로 인해서 이천사 년 그 당시 나이 오십삼 세의 나이로 별세를 하게 되죠. 이 왕성하게 활동할 나이에 안타까움을 남기고 떠나게 되는 상황이 되었는데요. 음, 제일 회 한국가요제를 통해서의 모습을 보이기 전까지 박경희에 대한 자료가 많지 않은 것으로 보아서 이 가수의 길을 들-, 어, 길로 들어서게 된 결정적인 이유를 알 수가 없게 되었지만요. 예, 그래도 제일 회 한국가요제에 입상을 하게 돼서 혜성처럼 나타나 많은 사람들의 또 심금을 울릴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었으니 뭐 음악 쪽 내공은 뭐 한없이 깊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이 보통 이제 음악 관련되면은 뭐 학창 시절에 뭐 하고 뭐 이런 이야기가들이 있는데 전혀 그런 내용이 없더라고요. 음, 자료가 조금 많이 좀 많지 않아서 여러분들 뭐 자세한 이야기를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른 나이에 이렇게 또 아, 세상을 또 달리해 갖고 갔습니다. 음, 노래는 아마 노래 실력은 가창력은 최고였던 것 같아요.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음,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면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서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셔서 어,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를 통해서 함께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또 함께 해주시면 여러분들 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호 카톡 하시는 분들 저장시켜 놓으시면 구리 라디오로 친구 맺기 가능하시니까요. 친구 맺게 되신 분들은 장문의 메시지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 실시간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달려갑니다. 엑스표를 콕 찍어라. 자, 구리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이죠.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또 그리고 같은 멜로디인데 부른 나라와 가사 내용이 좀 다른 또 노래들을 찍어보는 시간, 희망찬 골목길 음악길 숨어있는 보물들의 자리를 콕콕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 천구백칠십 년 당시 우리의 사회상을 역설적으로 풍자한 노랫말을 담은 음, 밥 딜런의 Don't Think Twice 하고요. 아, 양병집의 역입니다. 역. 예. 이 한자로 역이라는 단어를 검색해보면요, 사십오 가지의 종류로 표현이 되는 그런 어, 단어들, 한자들이 나오는데, 이 대표적으로 그 한자들의 어, 뜻에 따라서 바꾸다, 거스르다, 기뻐하다, 부리다, 폭력하다, 싫어하다 등의 동사의 표현적 어, 또 역할도 있고, 이 명사적인 역할로 했을 때는 지하철의 역 있죠, 역. 예, 우리 구리역 이런 것처럼 역. 그리고 진한 술을 뜻하는 역이 있고, 물여울을 뜻하는 역도 있고, 염병의 그 또 뜻을 하는 역도 있습니다. 그리고 문지방, 칠면조의 또 뜻을 가지고 있는 역도 있고, 우리 또 지역의 또 지경이죠. 어디 어디 지역, 역, 그 역을 쓰는 또 역도 있고, 그리고 산 이름, 무지개 등등을 표현할 때 역을 쓴다고 합니다. 자, 그 가운데 오늘 함께 할 양병집의 역은요, 거스르다의 역으로 표현되어 있는 한자로, 예, 거스르다를 또, 또 첫 번째 의미로 있지만은 이제 맞이하다, 거절하다, 생각하다라는 뜻으로 또 풀이가 될 수 있는 역입니다. 자, 그 점 알아두시면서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아마 이 역설적인 역도 거스릴 역으로 함께 표현이 되고 있죠. 음, 양병집은 본명이 양준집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팔월 부산 구포에서 태어나서요. 서라벌 예술대학 음대 작곡과에 입학을 하게 되었으나 음악, 활, 음악 활동하는 것을 반대하는 아버지의 권유로 증권사에서 입사를 하게 되면서 회사 생활을 하죠. 하지만 꿈을 꺾지 않고 천구백칠십이 년 포크 경연, 어, 경연대회에서 밥 딜런의 동, Don't Think Twice의 노랫말에 붙여서 노래 역을, 제목을 역을 부르면서 입상을 하게 됩니다. 대회 참여 당시 본인의 이름 대신 동생의 이름은 이름으로 참여를 했는데, 에, 동생의 이름은 양경집이었대요. 근데 이제 주최 측에서 양경집을 경으로 안 읽고 병으로 읽어갖고 양병집으로 불리게 되면서, 어, 이를 예명으로 쓰게 됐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양병집은 천구백칠십사 년 일 집 넋두리를 발표하게 되는데, 이 주로 미국 민요에 한국 현실에 방영한 가사를 붙여서 노래를 많이 하게 되었고요. 그 당시 이 베트남 파병, 민주화 운동, 이 산업 전선에 꼬꾸라진 젊은이를 애도하는 것들이 많아서 그 당시 미국 실정입니다. 미국 실정, 그리고 그 미국 실정에 의한 우리나라의 그 환경을 예, 애도하는 것들이 많아서 이 박정희 정권 때 이 양병집의 앨범은 불온 음반으로도 분류가 되었다고 하네요. 이로 인해서 이 대한민국 가수 중 김민기, 한대수와 함께 삼 대 저항 가수로 또 통하기도 했지요. 안타깝게도 양병집은 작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향년 칠십 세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지만, 이 잠시 후 들어볼 역의 노래 김광석이 두 바퀴로 가는 자동차로 또 리메이크하게 되면서 예, 뭐 또 많은 사람들이 아, 이 노래는 김광석의 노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이전에 양병집의 역으로 또 함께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양병집의 역의 원곡은 밥 딜런의 Don't Think Twice, It's Alright인데 It's Alright는 빼고 그냥 Twice, Think Twice입니다. 아, 밥 딜런은 본명이 로버트 앨런 지머맨, 지머맨으로 어, 천구백사십일 년 오월 미국 미네소타 아, 델, 덜루스에서 어, 태어나서 델루스와 철광도시인 히빙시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게 되었죠. 이 열 살 때부터 시를 쓰고요. 음악에 심취하면서 밴드를 결성하게 되고 기타를 치면서 로큰롤을 부르게 됩니다. 음, 대학 입학 후 포크 음악에 빠져들면서 자신을 밥 딜런으로 이제 소개하기 시작하게 됐으며, 대학을 중퇴한 후 음악적 우수, 우상인 포크송 가수 우디 거스리를 만나면서, 만나기 위해 뉴욕을 또 떠나게 되죠.
우디 거슬리의 우울한 발라드풍의 노래와 자작곡들을 부르면서 본격적 가수 활동을 하게 되는 밥 딜런. 천구백육십이 년에서 육십사 년에 나온 음반으로 일약 스타가 됩니다. 이 밥 딜런의 노래는 이 서정적인 포크 사운드의 어, 저항적이고 철학적인 메시지를 담아내고 있는 게 어, 여러분들 그 또 밥 딜런의 또 이거죠. 색깔이죠. 그래서 그런지 밥 딜런은 이천십육 년 노벨 문학상을 받게 됩니다. 그래요. 아, 자, 밥 딜런의 주옥 같은 노래들 너무나도 많고 많지만 오늘 엑스표에서 그 들어볼 그리고 찍어볼 노래는 Don't Think Twice를 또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또 양병집의 역과 함께 또 어떤 또 느낌이 있는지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두 곡 함께 듣고 오실게요.
Well, it ain't no use sitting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요, 양병집의 역이었습니다. 김광석의 두 바퀴로 가는 자동차하고 똑같죠. 네, 뭐 거의 가사도 비슷하지만 멜로디는 조금 또 약간 예, 이렇게 스무스한 느낌이지만 양병집의 역이 여러분들 원래 또 이 먼저 나왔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요, 우리 밥 딜런의 Don't Think Twice입니다. 예, 그래요. 두 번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예. 그래, 요즘에 두 번 생각하지 말게끔 만드는 그런 또 상황들이 많이 있는데, 자, 오늘은요, 어, 천구백칠십 년 당시 우리의 사회상을 역설적으로 풍자한 노랫말을 담은 또, 예, 밥 딜런의 Don't Think Twice 하고요, 양병집의 역으로 여러분들 함께 했습니다. 음, 엑스표를 찍어라. 아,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조금 더 다양한 곳에 여러분들 엑스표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스마트폰 통해서 들어오신 분들은 포털 사이트 구리전통시장을 통해서 네이버에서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셔서 함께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짧은 문자 보내주셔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카톡 하시는 모든 분들 이 번호 저장시켜 놓으시면 구리 라디오로 또 친구 맺기 가능하시니까요. 어, 친구 맺기 되신 분들은 장문의 메시지로도 함께 하실 수 있고 아프리카 티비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도록 할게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구리 보물섬의 마지막 코너로 달려갑니다. 내가 찾은 보물섬.
자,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 뭐 드라마 주제곡 듣는 시간이죠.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첫 번째로 알아볼 드라마입니다. 이야, 역시 아직 저희가 그 지난 지난주에는 이천 년대 초까지 왔다가 다시 또, 음, 어, 우리 그 구십 년대, 이, 그 구십 년대 또 후반으로 들어왔습니다. 뭐 이유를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어, 그 당시에는 엠비씨, 에스비에스, 어, 케이비에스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 세 가지를 알려다 보는데 한 코너에 두 방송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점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드라마는요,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십오일부터 팔월 십삼일까지 방영한 엠비씨 수목 드라마 대왕의 길입니다. 조선조 후기 최대의 성군으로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찬란한 업적을 남긴 이십이 대 임금 정조에 빛나는 치적과 파란만장한 생애를 그린 드라마지요. 박근형, 임호, 홍리나, 정혜선, 김성령, 구혜진, 김지연, 윤소아, 한인수, 김자옥 등이 출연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게 된 드라마였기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여파로 케이비에스 수목 드라마가 폐지되면서 에스비에스와의 시청률 싸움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음, 초반에는 육남매의 시청률을 이어받아서요, 호쾌한 시청률이 나왔지만요, 전통 궁중사극을 표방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과장된 그런 느낌, 과장된 그 모습과 선정적인 장면들로 에스비에스 수목 드라마 미스터 큐와 홍길동에게 패하면서 저조한 시청률에 조기 종영을 하게 되는 부-, 불운을 걷게 된 드라마이기도 했습니다. 아이, 그래도요, 주현미가 부른 대왕의 길, 이 노래는요, 많은 분들에게 또 사랑을 받게 되는데요. 잠시 후에 여러분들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아, 오늘 뭐 그러고 보니까 참 느낌은 좋은데 결과는 별로 안 좋은 또 드라마 한 곡도 어, 준비를 했습니다. 한 번 더, 어, 한 편 더. 두 번째 함께할 드라마는요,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부터 음, 유월 십일까지 방영한 에스비에스 수목 드라마 토마토입니다. 토마토. 이 구두회사인 해성 제화에 다니는 직원 한이와 그 회사 사장의 아들이자 자문 변호사인 승준, 그리고 성공을 위해 물불을 가리지 않는 테라제화의 딸 세라, 이 세 명의 주인공이 만들어가는 사랑과 꿈, 야망을 그린 드라마로 김희선, 김석훈, 김지영, 김상중, 김유리, 김진, 김자옥, 뭐 다 김씨죠. 예. 박원, 박원순, 어, 그리고 신구, 공형진 등이 출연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은 드라마였기도 했습니다.
이 드라마로 김석훈은 에스비에스 연기대상 십 대 스타상과 남자 우수상을, 김희선은 에스비에스 아이 상과 빅스타상을 받게 되고요. 김자옥과 박원수는 박원숙은 음, 우수 조연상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전원주는 공로상을 받게 되는데요. 야, 뭐 청춘의 덫에 이은 어, 오십 퍼센트 이상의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폭발적 인기를 끈 드라마였지만요. 이 천구백구십구 년 방송 기자들이 뽑은 상 중에 워스트 드라마 삼 위에 선정되는 불명예를 안게 된 드라마였기도 했습니다. 그래요. 이 방송 기자들이 보기에는 이 오십 퍼센트 시청률을 겪더라도 인기가 있더라도 본인들이 보기엔 좀 별로였나 봐요. 자, 하지만 인기를 끈 드라마였기 때문에 드라마에 삽입된 노래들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그중 이영석의 부른 내게 온 사랑 잠시 후에 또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예, 보물송 두 곡, 주현미의 대왕의 길, 이영석의 내게 온 사랑. 야, 거의 한 삼십 년 만에, 아니 거의 이십오 년 만에 들어보는 노래겠죠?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보물송 두 곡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듣고 오실게요. 네, 방금 듣고 오신 노래는요, 이형석의 내게 온 사랑 들으셨고요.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주현미의 대왕의 길 듣고 오셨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엠비씨 수목 드라마 대왕의 길과 그 다음에 에스비에스 수목 드라마 토마토의 도에서 함께 이야기도 해보고 노래를 들어봤는데요. 음, 이 코너 여러분들의 또, 어, 절실한 참여가 있어야 더욱더 빛나고 멋진 코너가 될 수 있지요. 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어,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에, 인터넷을 통해서 그리고 스마트폰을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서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셔서 함께해 주시면 되겠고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어, 함께해 주시면 또 되겠습니다. 자, 이 번호 저장 딱 하시면요. 카톡 하시는 모든 분들 구리 라디오로 또 친구 맺기 가능하시니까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고 여러분들, 어, 평생 음악 친구 될 테니까, 어, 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곡, 예, 그 또 인사를 드려야 되겠네요. 예, 조용필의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말 많고 탈 많은 이십 대의 대선이 마무리가 되고 새로운 정권의 교체 시기인 허니문 시기가 왔음에도 예, 지금의 분위기는 부부싸움을 한바탕 해야 할 것 같은 그 조모조모한 분위기가 아닐 수가 없는데요. 이 참으로 안타깝고 걱정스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지금 대한민국이 처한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보면서 가장 빨리 불을 끄고 정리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금 생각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또 가져보는데요. 이 그러면서 이 파랑새를 찾아 떠나는 남매의 이야기가 생각해, 생각나게 되더라고요. 이 대한민국의 민심을 닮은 파랑새는 멀리 있지 않고 바로 우리 안에 있음을 모두 모두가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는데, 그리고 또 이 어느 쪽이든 뭐 가려고 하든 뭐 다시 돌아와야 된다는 곳이 있어야 된다는 작은 희망이라도 있어야 되겠죠. 예, 그래요. 그런 희망이 있어야지 어, 우리가 또 어떤 일을 시작할 때도 첫 발을 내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생각, 그 마음이 듭니다. 그래요. 여행을 가더라도 돌아올 곳이 있는 집이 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떠날 수 있는 것처럼요. 자, 부디 다시 돌아왔을 때는 이 대한민국이 작은 희망이 변함이 없는 그런 모습 그대로 온전하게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일 초 일 분, 뭐 하루 한 시간, 에, 한 주, 일 년을 뭐 더 나아가 평생을 뭐 이 생을 이 세상에서 함께 살아가신 모든 분들, 정말 우리들만의 걱정도 있겠지만 대한민국에 대한 걱정이 더 음, 먼저겠죠. 우리의 건강도 중요하고 그리고 또 우리의 삶도 중요하지만 대한민국이 건강해야 우리가 또 건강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건강하고 후회 없이 살아갈 수 있는 대한민국을 꿈꿔보면서요. 목요일 두 시에 만나는 북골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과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겨차 고맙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